어, 땅도매 오늘 그 함양군 안의면에 왔습니다. 안의면에 물레방아 마을이에요. 물레방아 마을에 오늘 어, 생산관리 답입니다. 생산관리 답 칠백이십팔 평인데 오늘 토지 제일 끝부분에 제가 지금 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게 우리 토지고 주변 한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양쪽으로 길이 접해 있고, 예, 토지가 좀 넓죠. 칠백이십팔 평이면. 그리고 토지에 전봇대가 있고 옆으로 또 도랑이 접해 있습니다. 도랑이 접해 있고 마을에서 대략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예, 그렇게 조금 떨어진 곳입니다. 숲속에, 예. 체류형 쉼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조용하고, 예, 기백산줄기 오늘 왔습니다. 우리 밭 바로 위에는 요 경작하셔가지고 뭐 감자랑 이 고구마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예, 요거는 우리 밭 아니고 위로, 예, 오늘 주변입니다. 야, 요즘은 막 이, 여기 시골에 오면은 지금 뽕나무가 너무 저 열매를 안 따서 너무 아까워요. 예. 산 아래, 예, 아, 너무 좋아요. 예. 함양 용추계곡 가는 길인데, 아, 오는 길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땅이고, 저기 우리 땅은 여기 요 아, 뒤쪽으로 보면 돌단이 있거든요. 요 아래쪽으로 우리 땅입니다. 저기도 그 돌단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담 아래로, 예, 여기 묵혀놓은 풀도 아름답게 보입니다. <laughs> 너무 이쁘다. 예. 저는 요 구거 옆으로 이렇게 지금 뚝이 요 있거든요. 약간 도톰한데 여기 지금 올라가서 이렇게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이고, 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토지 오늘 전봇대가 있고요. 예. 예. 이제 예전에 치면 다랭이 논이라고 봐야 되겠어요. 이제 요 윗단도 맞는데 요 아랫단 요것도 맞거든요. 여기 이제 어, 논농사를 계속 하셨는데 나무를 심겠다고 이렇게 포크레인 작업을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땅도우미한테 이제 연락이 돼서, 어, 요 빈 땅을 지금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예. 안의면에 왔습니다. 안의면에, 예, 지금 보이는 게 다 우리 땅입니다. 예. 옆에, 예, 물도 흐르고, 예. 이렇게, 예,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요 이제 길이 있거든요. 요 길도 접해 있고 저 반대편에 이제 갈 건데 저 반대편에도 지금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 땅 아래는 이렇게, 어, 지금 모신길 해놨어요. 예. 요 윗단이 우리 겁니다. 요 위에도, 예, 튼튼하게 축대돼 있고, 예. 이렇게 여기서 바로 뭐 차 돌리, 예전에는 차를 여기서 못 돌렸는데 여기서 바로 차 돌리고 해도 되겠네요. 예. 함양군 안의면, 예, 지금 토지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저쪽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예. 기백산 줄기에, 예, 물레방아 마을입니다. 예. 여기 제가 저쪽에서 왔습니다. 예. 생산관리 칠백이십팔 평. 예전 같으면 뭐 전원주택 짓고 하지만 지금은 뭐 전원주택이 또 조금 인기가 주춤하다 보니까 뭐 토지 필요하신 분. 예. 지금은 아까 그 위에 도토막이 올라간 거 외에는, 예, 요 저 아래쪽으로 이제, 예, 거의 한 단이죠. 양쪽 길을 접해가서 여기서 한번 아래 바라보면은 여기는 아래쪽 논이고, 예. 토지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을에서 약간 떨어진 숲속에 이거 교통도 굉장히 편리해요. 아니면은 함양도 가깝고 거창읍도 가깝고 전라북도도 가깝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밟고 있는 게 다 우리 땅입니다. 그래서 예, 저는 이쪽으로 왔습니다. 예, 이쪽으로. 아까 출발은 저쪽에. 예. 지금까지 땅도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